지금 뭐 다양한 사실 분석 뭐 주말에 많이들 보셨겠지만 일단 제 주변에 있으셨던 분, 있는 분들은 월요일 시초가에 많이 밀리면 일단은 분할 매수하겠다가 일단 1번 전략이었어요. 토요일부터. 이거는 뭐 어제 코멘트와 상관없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실 기술주들은 큰 뭐 빠질 수는 있긴 하겠습니다. 좋은 매수, 그동안 우리가 못 사서 아쉬웠던 기술주들에 대한 매수 기회가 충분히 될 수 있었던 부분들이고요. 만약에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나 좀 우호적인 코멘트가 없었다라고 하면 오늘은 반대로 조선이나 바이오가 셀 수밖에 없었던, 네, 그동안 우리가 4월 달에 경험해서 아시잖아요.
그렇죠.
화장품, 조선, 바이오처럼 좀 관세와 상관없는, 사실 이번에 관세는 중국을 때리기 위한 거예요.
그렇죠.
예, 미국 반도체도 뭐 일정 부분 영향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월가에서는 어느 정도 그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좀 필요했는데 명분을 트럼프 대통령이 줬고요.
음,
뭐 가상화폐 쪽에서는 뭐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가 많습니다. 뭐 트럼프 막내 아들이 엄청나게 가상화폐로 돈을 벌었다라는 코멘트도 좀 있고, 뭐 여전히 뭐 의구심들이 많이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그랬다라고 하면 관세와 상관없는 종목도 그동안 좀 쉬웠던 조선이나 바이오나 뭐 화장품이나 이런 종목들이 좀 수급이 이동을 할 수 있었던 날이었는데, 오늘 일단은 시초가는 좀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시초가에 그동안 못 사서 아쉬웠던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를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은 분명히 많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 거 관점으로 보면서 일단은 미국 주식 상황을 좀 요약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좋은 뉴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이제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어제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 문제 논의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쌓은 우호 관계를 높이 평가를 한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미국이 중국의 압박 수단을 사용할 필요가 없기를 희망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틱톡 이슈와 관련된 좀 문제도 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여기서 더 이상 인수 관련 문제는 악화시킬 필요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 중국이 부정적으로 대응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더 대응할 더 많은 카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미국이 협상력이 훨씬 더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은 먼저 bluffing을 좀 했는데 중국이 먼저 또 같이 나온 거고요. 이번에 다시 트럼프가 좀 유화적인 코멘트를 좀 낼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11월 중순부터 이제 관세부 마무리가 되잖아요.
음. 6개월 연장 마무리가 되죠.
이제 그걸 앞두고 서로 협상 직전에 서로 이제 bluffing하는 거 아닌가 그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돌이켜 보면은 사실 우리가 11월 중순에 이게 6개월 협상이 끝날 텐데 끝나게 되면 잘 안 돼도 또 연장하면서 계속 협상할 거다라고 좀 안이하게 생각했던 면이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시장이 좋았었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
네.
근데 사실 이 시그널을 보면 일주일 전서부터 신화통신을 통해서 계속 불만이 나왔었거든, 중국에서.
네. 약간 그 언론 플레이를 좀 했었죠.
그리고 희토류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서 좀 찜찜하긴 했었는데 아, 트럼프가 이렇게 받아칠 줄은 몰랐지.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요 내용이 어제 가장 최신이고 그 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소셜에 또 이런 코멘트를 공식 오피셜입니다. 예, 이건 이제 해석한 건데 걱정하지 마세요. 중국은 괜찮을 겁니다. 아주 훌륭하게 마무리될 거예요. 이런 아주 또 실컷 다 밀어버리고 나서 네, 또 다시 암호화폐 또 급등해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또 이번에 존경받는 시진핑 주석이라는 표현을 했고요. 우리 미국은 중국을 돕고 싶어 합니다 라고 하는 코멘트가 좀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미 1기 때도 겪었고 1기 때는 제대로 겪었죠. 1기 때는 제대로 겪었고 그때는 사실 뭐가 뭔지 몰라서 겪었고 우리가 올해 4월 달에 한 번 더 겪었고요. 지금 주가 보시면 아시잖아요. 결국은 다 올라왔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다 주가는 그때보다는 올라와져 있다. 최소한 빠진 만큼은 올라왔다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빠진 시초가는 좀 밀리긴 영향은 당연히 있긴 하겠습니다만 시초가 언저리가 시초가부터 시초가 30분까지가 단기 바닥 아닐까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난 저런 것도 좀 고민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신용이 좀 높잖아요.
네.
물론 이제 시총 대비하면은 뭐 얼마 아니다.
네.
저 75조 예탁금 대비하면 얼마 아니다.
예탁금 대비하면 네.
이런 얘기도 있긴 합니다만 이번에 이거 이제 쓰신 분들이 아 뜨거 했을 거야.
그렇죠.
그래서 아, 줄여야겠구나.
그거는 있습니다. 네, 네, 네.
매물에 대한
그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줄줄줄 빠지면 매도가 매도를 불러서 이제 시장에 크래쉬가 좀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보면 저는 10월 달이 공교롭게도 2018년 10월 달이 급락한 날이었거든요. 그때 코스닥 25% 빠졌던 달이 2018년 10월이었어요. 10월 31일이 정점, 최저점이었고. 근데 또 공교롭게도 10월 중순 넘어가면서 또 이런 코멘트가 나오는데, 근데 우리가 주식 볼 때 MDD라고 해서 max drawdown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고점 대비해서 최저점 빠지는 게 사실 1년에 한 번 이상 나오기 쉽지 않아요.
네.
올해 4월 달에 이미 한 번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같은 재료 가지고 그 정도의 급락이 나오지는, 여기서 뭐 또 다시 또 치고받고 싸운다거나 또 엄청난 또 전쟁이 나온다거나 그런 건 또 다른 얘기지만 똑같은 관세 이슈로 이렇게 똑같이 빠지기는 저는 뭐 제한적이다. 좀 빠질 수는 있지만, 네.
그러니까 어제 지금 나온 뉴스 흐름을 보니까 어제만 해도 어제 초반 중반까지만 해도 중국에서도 강하게 그 관세 100% 이러면 우리도 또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 또 취할 거야 강경 발언을 했는데 저녁서부터 약간, 예?
네. 하겠다. 상만세부터 시작해서, 네. 네. 네.
좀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
또 부드러워지는 서로 서로 싸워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
네, 서로.
말 그대로 기세대로.
네, 좋을 게 없습니다.
시진핑이나 나나 뭐 불황 원하지 않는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금요일 날 종가 기준으로는 S&P 500, 다우지수, 나스닥, 특히 나스닥이 3.5% 정도 급락을 좀 했고요. 러셀도 3%, 빅스가 순식간에 22로 올라와 버렸습니다. 31% 정도 급등을 하는 모습. 그리고 금은 더 오랜만에 약간 투기 자산에서 안전자산의 느낌을 좀 내면서 4,000달러를 회복을 했습니다. 4,000달러 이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요때죠, 요때. 10시, 11시경. 11시경입니다. 11시경에 잘 갔어요. 초반에 신고가 가하고 있었고요. 몇몇 종목들도 신고가 가하는 종목 흐름이었는데 원래대로라고 하면 이렇게 쭉 빠지면 장 막판에 이렇게 쑥 이렇게 들어올리는 흐름이 최근에는 계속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 코멘트 한마디로 급락 나오고 줄줄줄 계속적으로 흘러버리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고점에서 사실 이번에 어제 금요일의 하락은 버블 이슈로 빠진 건 아니에요. 사실 정말 정치적인 코멘트로 빠진 거기 때문에 반대로 정치적인 이슈가 해결이 되면 반등을 줄 수 있는 코멘트 그 하락입니다.
그렇죠.
다만 그 정도가 신용을 녹이고 가느냐 못 녹이고 가느냐, 사람들의 매도를 부르고 가느냐 안 부르고 가느냐 그 차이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 특히나 가상화폐 쪽에서 레버리지를 많이 높게 쓰셨던 분들의 청산이 많이 역대급 청산이 일어났다고 하거든요.
거기 이번에 보니까 한 200억 불 가까이 청산이 일었다고.
네, 역대급 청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반등 지금 주는 거 보면 이게 사실 말로 표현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정말로 내 거 다 털어먹고 신용 다 녹고 나니까 버텼으면 괜찮은데 녹고 나니까 반등 줘버리면 그런 분들은 트럼프를 정말 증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네, 엄청난 변동성을 주는 일단 한 주, 일단 며칠간을, 2, 3일간을 보냈고요.
지금,
네, 그쵸. 덕분에, 네.
근데 난 이번 기회에 지금 뭐 암호화폐들 보니까 뭐 다 지금 급등하고 있네, 다들.
지금 다 급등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번 기회에 전 또 하나 깨달은 게, 아, 인간은 역시 망각의 동물이고 탐욕의 동물이구나.
네. 네.
왜?
그럼요.
우리가 2008년도 금융위기 때 그 파생 상품 가지고 망한 걸 알면서 지금 보니까 이 암호화폐 가지고 파생이 어마어마하게 상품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더 투기적으로.
네. 네. 그렇죠. 더 엄청났죠. 네.
야, 여기서 이것도 이게 막 버블이 커지다가 여기서 트리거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
그때는 부동산 파생 상품이었고, 지금은 암호화폐 파생 상품이 엄청나게, 우리가 사실 이제 규모도 파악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만약에.
그렇지.
네.
뭐 더군다나 이 암호화폐 쪽은 워낙 이 레버리지를 파생 세게 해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비제도권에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규모를 사실 뭐 수치화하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폭탄이 터진다면 뭐 당연히 같이 터지겠죠. 언젠가 AI 버블 터질 때쯤이면 가상화폐도 같이 터지겠죠. 네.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2% 정도 오르지만 뭐 리플도 4%, 이더리움 7%, 솔라나 8% 뭐 이렇게 많이 오르네요.
그렇죠. 이더리움
예.
알트코인 쪽에서 완전 폭락이 나와서 비트코인보다.
네. 저는 alt는 잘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근본 코인들만 일단 가격 확인을 하는데 오늘 일단은 급등하는 거 보니까 일단은 장 초반 분위기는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상화폐까지 하면 아마 머리 터져가지고 못 살 것 같아서 <laughs> 참고만 하고는 있습니다.
네.
예, <clears throat> 이제 금리 같은 경우에는 다 많이 내렸습니다. 어쨌든 이제 위험자산이 빠지다 보니까 안전자산 선호 심리로 금하고 채권들 하면서 덕분에 30년물이 <clears throat> 1.8% 정도 주가가, 금리가 빠졌고요. 10년물도 2% 정도 빠졌습니다. 오늘 미국이 컬럼버스 데이라고 해서 채권 시장만 안 열립니다. 예, 주식시장은 열리고요. 그래서 오늘 아마 거래가 쉽지는 않을 건데, 아무튼 금리가 갑자기 급격하게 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금 미국이 셧다운이 더 연장될 것 같다라고 합니다. 월 말까지 역대 최장기간 셧다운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번 주인가요? 발표될 그 CPI도 지금 연기된 것 같고, 10월 말로 연기된 것 같고요. 여러 가지 관련 지표들이 계속 연기됐다라고 하는 코멘트들이 좀 있습니다. 뭐 미국 군인들 봉급 못 줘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분들이 할 일이지만 일단 셧다운은 좀 더 길어지는 것 같다 있고요. 자, 사실 상위 종목들 보면 뭐 처참하죠. 이거보다 이거 보시는 게 더 낫습니다. 오랜만에 눈이 아플 정도로 빨간색 화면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2%, 엔비디아 거의 5%, 브로드컴도 한 6%, 오라클, 애플, 구글, 메타, 테슬라도 한 5%, 아마존도 5%. 뭐 사실 다 많이 밀렸습니다. 대형주 빅테크들 많이 밀렸고요. 덕분에 이쪽에 있는 유틸리티라던가 tobacco 뭐 이런 것들이 <laughs> 좀 올라왔습니다. 담배, 필립 모리스 같은 거. 아무리 주가 나빠도 담배는 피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코멘트인지 몰라도 코카콜라나 펩시도 올라왔고요. 네, 제약바이오도 좀 같이 밀렸는데 상대적으로 조금 덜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드디어 오랜만에, 드디어라기보다는 한 번에 순식간에 49에서 29로 20 정도가 쑥 빠졌어요. 예.
야, 지금 피어 원래 이 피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익스트림 쪽으로 가까워지면 이제 매수 구간인데, 근데 사실 하긴 이제까지 많이 올랐던 것들 보면은 10%씩 금요일 날 빠지긴 했으니까.
네, 매수기회죠. 거의 다 왔어요. 예, 거의 다 왔고요. 예. 네. 이게 순식간에 이렇게 빠지면 뭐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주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 레버리지를 좀 줄이시고, 예, 그 다음에 다시 잘 생각해 보시면서 포트 구성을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트 구성을 다시 한다라는 건 이제까지 주도주였던 것들, 많이 빠진 것들로 교체하는, 오히려 주도주가 주도주 된다?
네, 잡주들 좀 까고요. 네, 잡주들 좀 매도하시고요. 지금 포트에 10종목 이상 있다라고 하면 지금 아침에 머리가 엄청 아프실 거예요. 이것도 빠지고 저것도 빠지고, 근데 산 이유들은 다 있고. 근데 이제 이럴 때마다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럴 때마다 제 주변의 고수들이 하는 거는 잡주들 까서 근본 주식들,
<laughs> 근본 있는 주식들을 잡자.
네, 대형주들, 기존의 주도주들. 주도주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 걱정이 안 돼요. 네, 주도를 가지고 있으면.
그렇지.
근데 개별주들은 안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잘 참고하셔서 이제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유럽은 사실 뭐 막판에 영향을 좀 받았죠. 네, 그래서 유럽도 막판에 좀 밀렸고요. 일단은 VIX가 급등을 했고 야간 선물도 우리나라는 일단 4% 정도 밀린 걸로 나와 있습니다만 오늘 장 초반은 좀 밀려서 시작하겠죠. 근데 그때를 아마 매수 기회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또는 이제 오후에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속슬도 많이 밀렸고 20% 밀렸고요. EWY도 많이 밀렸고, 일단은 SOX 반도체 지수가 6% 정도 밀렸는데 딱 공교롭게도 21선에서 딱 멈췄어요. 네, 정확하게 딱 21선에 딱 주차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네, 여기서 지금 뭐 다른 종목들 보면 엔비디아도 보면요. 이건 아니고 엔비디아도 보면 딱 21선에서 멈춰놨어요. 그러니까 추세를 완벽하게 깼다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좀 이릅니다. 중기 추세를 깼다라고 완전히 깼다라고 보기엔 좀 이르고요. 언제든지 11선 정도는 한번 하루 정도는 깼다가 또 반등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오늘 요 분위기대로 별일 없이 또 오늘 미국이랑 중국이랑 또 협상 잘 해보자, 또는 APEC 가서는 일단 안 간다는 건 아니라고 했거든요. 그럼 가서 만나서 잘 얘기해보겠다 정도의 코멘트가 나오면 일단은 주가 뭐 엔비디아가 다시 주가 지수를 확 말아 올리진 않더라도 개별 뭐 반도체 섹터들, 다른 섹터들은 좀 반등 나오지 않을까. 지금 많이들 딱 요 추세를 깬 종목이 있고 안 깬 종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근본 주식으로 하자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럴 때 깬 종목 팔아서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추세를 깬 종목이 당연히 손실이 더 크겠죠.
음,
네, 깬 종목을 팔아서 덜 빠진 걸 사야 되는데, 근데 우리 심리적으로는 손실 덜 난 걸 팔아서 많이 빠진 걸 사게 될 거예요. 사실 손가락은 머리는 그렇게 시켜도, 가슴은 그렇게 시켜도 머리가 그걸 안 따라올 거예요. 손가락이 그렇게 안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원래대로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많이 빠진 한 10% 이상 빠진 거를 팔아서 5% 정도밖에 안 빠진 더 강한 주식을 사야 되는데 5% 빠진 거 팔아서 10% 빠진 걸 사겠죠. 네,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음.